똑같이 왼쪽부터 보고 포즈 취해주시면 되겠고요. 붐씨야말로 정말 다양한 오디션 프로그램들을 현장에서 오랫동안 지켜봐온 경험자인데요. 그만큼 이 일 등 가수들의 긴장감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분입니다. 그리고 또 안 싸우면 다행이야, 푹 쉬면 다행이야 이어서 계속 같은 제작진들과 호흡을 맞추고 되, 맞추게 되신 만큼 더욱더 즐거운 일 등들을 만들어주실 줄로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. 네, 이번에도 혹시 일 등들의 시청률 고공행진을 상징하는 어떤 또 마음을 가득 담아서 재치 있는 포즈 있을까요? 네. 사진으로 멋지게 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붐씨 잠시 무대에 대기해 주시고요. 이번에는 이민정 씨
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어, 오디션에서 만났던 분들이나 이런 분들과 좀 더 제가 이제 마음이 가거나 이럴 수 있어서 일단 엠씨 두 명은 투표권이 없습니다. 예, 심사 투표권이 없기 때문에 더욱더 음악을 즐기고 어, 무대를 즐기고 있고요. 그리고 다른 오디, 오디션이랑 다른 점이 어, 다른 오디션은 예선전부터 거쳐오잖아요. 근데 여기는 첫 무대부터 결승전인 거예요. 그러니까 음악적인 부분은 한 명도 의심 없이 너무나 완벽한 무대를 보여줘서 사실 오디션도 보면 결국에는 결승전을 향해서 가거든요. 그 장면을 보기 위해서, 정말 노래 잘하는 그 결승전의 무대를 보기 위해서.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은 그 결승전을 다 뛰어넘고 일 등을 하신 분들이어서 그 이상의 감동과 무대 퀄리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오디션 프로그램을 이렇게 함께 하면서 어, 이번에도 느낀 건데 가장 치열한 싸움은, 재미난 싸움은 일 등들의 싸움이다. 어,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 어, 프로그램 함께 하면서도 아, 음악적인 부분, 그 다음에 일 등들의 마인드, 그 다음에 싸움, 뭐 치열합니다. 예, 제가 한 프로그램 중에 가장 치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예, 거기서 평가가 또 너무 무섭습니다. 예, 그들끼리 일 등끼리 평가를 합니다. 네? 부채, <laughs> 예, 지금 세트가 부채꼴 모양으로 돼 있어요.
세트가 굉장히 멋져요.
그래서 어, 가수분이 노래할 때 다른 방송사의 일 등들이 다 그 무대를 지켜봅니다. 그래서 노래를 부르고 그리고 부채꼴 앞에 있는 엘이디를 통해서 일 등들에는 골드 라인이 펼쳐져요. 그래서 모든 방식은 뒤에서 하는 게 아니라 모두 일 등들 눈앞에서, 아, 명진 피디님이 얘기하듯이 말 나오지 않게, 예, 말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그래서 다 오픈되어 있습니다. 저희는. 네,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저도 오디션 프로그램 많이 했었는데요. 오디션 프로그램 중에 어, 끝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일 등들의 그 치열한 노래 전쟁을 어, 시청자분들도 아주 즐겁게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 역시도 뭐 무대 보면서 감동을 많이 받거든요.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